녹화 시작할게요. 이번 녹화는
하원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G nine thirty, 로지텍 G 아, 구삼공 녹, 언박싱 영상인데, 이거를 구매한 이유가 지금 쓰는 이 마우스가 전기가 올라요. 그래서 구매를 하는 걸 찾다 찾다가 총 세 가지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샀는데, 하나는 엠엑스, 로지텍 엠엑스랑 다른 하나는 로지텍 구백, 아, 오백 시리즈, 오삼공, 아, 오공삼? 아, 뭐였지? 아무튼 오 시리즈, 그리고 오백 시리즈랑 그리고 지금 구삼공이랑 해가지고 총 세 개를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샀는데, 엠엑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투컴 방송이다 보니까 장점이 듀얼 모니터처럼 이 컴퓨터 화면에서 마우스를 막 움직이다가 옆에 컴퓨터로 그냥 마우스 옮기듯이 그냥 쓱 옮기면 넘어가요, 마우스가. 그리고 파일 같은 것도 다른 컴퓨터지만 진짜 듀얼 모니터처럼 파일 복사하기 해가지고 부-, 붙여넣기 하면 옆에 컴퓨터로 넘어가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게임에 안 맞아서 안 샀고요. 그리고 파이브 오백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로지텍 파워플레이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파워플레이의 무선 충전 기능이 오백 시리, 오백 시리즈에는 안 돼서 지금 구백, 구삼공 이걸 구매했죠. 오늘 아침에 왔어요. 케이스 진짜 예뻐요. 오늘 아침에 왔는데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이제 뜯어보는 거라서. 우후후. 일단은 땡길게요. 밑으로 내립시다. 카메라를. 카메라를. 오, 일단은 생긴 거는 마음에 들어요. 생긴 건 마음에 드는데, 저 솔직히 마우스 볼 때 엄지손가락 많이 보거든요. 엄지손가락 났을 때 전에 쓰던 게 이거, 이 마우스 쿠거, 쿠거 칠백 엠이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이건데, 이게 좋았던 게 이 엄지손가락 놓는 것 때문에 썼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엄지손가락이 그냥 들어가기만 해서, 오, 그립감 나쁘지 않아요. 그립감은 괜찮은데? 오, 저 높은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딱 좋은 것 같아요. 오, 제가 보면은 좀 손이 길어요. 그래서 제가 리뷰도 많이 봤는데 저는 에프 십일 조금 안 되거든요. 보면은 에프 십이, 에프 십이 조금 넘어요. 여기가 에프 십일인데 에프 십일. 그래서 손이 길어가지고 좀 마우스를 큰 걸 좋아, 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손 크, 손 큰 편인데도 딱 쥐어지는데 알맞게? 그리고 높이도 좀 높아요. 다른 마우스보다는 높이도 높아요. 여자가 쓰기에는 조금 클 것 같은데. 그리고 그냥 설명서, 그냥 그림으로 된 설명서예요. 패스. 그리고 이거 Y자 케이블. 그리고 이게, 이거는 무게추 같은데? 안 빠져. 이건 무게추 같고, 어, 어. 이건 무게추 같아요. 이거 박혀져 있는 게, 음, 맞네. 무게추랑 그리고 버튼, 버튼 커스텀 하는 거. 이거 구강, 아, 구상, 구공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를 골랐던 이유가, 구공삼은 이쪽 왼쪽 오른쪽 편 이쪽이나 아니면 이쪽 왼쪽 편 이거를 제가 커스텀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원래 두 개는 자주 쓰는 분들도 있을 거고 자주 쓰는 버튼이기도 하고, 이거를 그냥 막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처럼 이렇게 버튼을, 아, 이걸 케이스를 빼서 여기다 버튼을 삽입시키면 돼요. 그러면 여기도 버튼 두 개를 더 연달아서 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이거를 왜 여기다가 했냐면은, 이거 거의 구공삼은 양손잡이용이에요. 왼손잡이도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커스텀해서 여기다 그냥 쓰셔도 되고, 오른손잡이는 그냥 여기다가 그냥 원래 그대로 쓰시면 돼요. 여기다가 하면 이 손가락에 눌려서 잘 안 쓰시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소리 들리죠? 그리고 이거 휠, 무한 휠. 이게 저도 영상 편집도 제가 직접 하니까 이것도 조금 중요하긴 한데, 이 버튼을 누르면 무한 휠. 오, 오, 소리 들리나요? 계속 굴러가요. 그랬다가 이거 다시 누르면 원래 쓰던 휠. 이거는 디피에스, 디피아이 속도 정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뭐 한, 무슨 버튼인지 저도 정확히 모르겠네요. 이거. 이건 무슨 버튼이지? 이건 무슨, 무슨 버튼이죠, 이거? 아시는 분? 네. 일단은 이건 제가 쓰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리고 지금은 파워플레이가 없어서 못 쓰는데, 이거 이거는 지 구백에는 없어요, 이 케이스가. 이거는 무선 충전하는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은 이렇게 빈 케이스인데 파워플레이가 오면 여기가 이제 무선 충전기가 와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자석식으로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 무선 충전이 되는 거죠. 이거는 파워플레이 오면 한번 해볼게요, 다시. 음, 일단 기기는 진짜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무게추는 어디다 달아야 되지?
아, 이거 배터리 오면 이거 무게추 어, 어떻게 다나요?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끼면 되는 건데, 무선 충전기가 오면은 이거를 어디다 달지? 무게추를? 음. 좀 무게감도 있어요 지금은. 일단은 컴퓨터랑 한번 연결해 봅시다. 컴퓨터랑 연결해 보는데, 아, 그리고 제가 마우스를 엄청 찾아봤는데, 찾아보면서 봤었는데, 로지텍 언플, 언플라이? 언플레이? 그 뭐지? 아, 그거는 구십, 구공삼은 지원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좀 중요한 것 같기도 하던데, 이거를 그냥 컴퓨터에 연결하면 되는 건가? 이, 저도 이거 지금 처음 써보는 거라서. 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마우스 와가지고 지금 언박싱 영상 녹화하고 있어요. 이게 충전기인데 컴퓨터랑 연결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이건 무선, 무선 그 신호 잡아주는 거 그냥 이렇게 꽂아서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랬다가 충전할 때만 이거 잠깐 빼고 뭐 그런 식으로 충전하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저는 이거는 지금 급한 대로 쓰고, 어, 언제 올지 모르겠는데 파워플레이가 오면은 파워플레이를 쓰면 되니까 이거는 지금 급한 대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집에 로지텍 장비들이 하나둘씩 엄청 늘어났어요. 아마 이게 파워플레이를 하면 아마 쓸모가 없을 거예요. 오, 파워를 켰어요. 불빛 좀 이쁜 것 같은데? 이건 디피아이 속도 이런 식으로 버튼 누르면 이렇게.
이게 뒤로도 가고 앞으로 가고 이건 뭔지 모르겠네. 오, 됐다. 잡혔다. 신호 잡혔다. 음, 이게 구백 같은 경우에는 봤는데 그 Y축이라 그래야 되나요? 살짝 꺾어서 마우스를 움직여야 된다고 들었었는데 구공삼은 그게 없다 그러더라고요. 일단은 마우스 한번 볼게요. 어? 뭐야? 야, 마우스로 움직이는데, 어, 됐다. 마우스로 움직이는데 클릭이 안 돼서 깜짝 놀랐네. 어, 이거를 먼저 해야 되는데, 음, 디스플레이, 이미지. 여기 파워플레이도 있죠? 이거는 제가 저도 기다리고 있는 거라서. 게이밍, 라이트, 스피드 이런 식으로 뭐 민감도, 배터리 오십팔 퍼센트 있네요. 이런, 이거는 뭐 간단한 거니까. 아, 이런 식으로 디피아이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네요. 민감도 수준이나. 괜찮죠? 초당 보고. 이게 무선 마우스 중에서 제일 빠르다 그랬어요. 반응 속도가. 무선 마우스인데도 유선 마우스보다 디피아이 수준이 만 이천까지 올라가서 진짜 높은. 여기도 레이아웃 선택해서 양손으로 할 거냐 아니면 왼손으로 할 거냐 아예 어깨 할 거냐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게이밍이니까 뭐, 오, 마우스 패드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뭐야 이건? 이건 뭐죠?
이게 뭐야? 막 숫자가 막 클릭할수록 숫자가 올라가는 것 같은데? 맞네? 뭐야 이거 그냥 눌러보라고? 어, 막 눌러? 그만해 이제. 어, 뭐 이런 것도 있네요. 키, 뭐 속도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뭐 쓸모없는 거니까. 일단 저는 파워플레이가 안 왔기 때문에 조명을 끄겠습니다. 조명을 끄고. 근데 그립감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립감은 진짜 좋은 것 같고, 높이가 손 작으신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좀 높이가 좀 있어요. 마우스 높아요. 진짜 높아요. 그리고 두께도 좀 있어가지고 좀 손이 큰데 감싸는 느낌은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막 손 작으신 분들은 이거를 감싼다기보다는 그냥 얹혀놓는다는 느낌이 더 클 것 같은데, 저는 근데 딱 좋거든요, 쓰기. 음. 그리고 뭐 옆으로 살짝 틀어서 이렇게 이동하라고 그랬는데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구공삼에는 그런 건 없는 것 같네요. 옆으로 틀어도 제대로 잡히고 뭐 괜찮은데? 음. 일단 <clears throat> 지금 언박싱은 지금 딱 좋아, 좋은 것 같아서 지금 딱 좋아요. 그리고 신기한 게 레이저가 막 그렇게 눈부시게 안 나오네요. 멋있어. 일단 멋있어. 오, 이, 이거, 이건 뭐죠? 휠이 옆, 양옆으로도 클릭이 되는데? 들리나요? 양옆으로도 클릭이 돼요. 옆으로 치우치, 치우치면서 클릭이 돼요. 누르는 게 아니고, 누르는 건 따로, 따로 있고 양옆으로도 있어요.
이거는 인터넷 같은 거 할 때 그냥 백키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거를 그냥 안 쓰고? 이거 조금 지금 백키로 써봤는데 너무, 너무 가까워요. 이게 너무 가까워요. 엄지손가락이 여기 있는데 백키를 누르려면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이건 조금 걸리는 거는 있네요. 두 개가 같이 눌려요. 백키를 누를 때 양쪽이 같이 눌리는 거. 이렇게. 이거는 조금 불편한 감은 있는데, 아니면 이거, 이거 진짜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휠? 휠 옆으로 그냥 밀면? 이거 밀려요. 이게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네. 키 설정하면은 그냥 제가 쓰고 싶은 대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왼쪽 스크롤, 오른쪽 스크롤. 아, 큰 거 봤을 때 왼쪽 스크롤, 오른쪽 스크롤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그것보다 나는 너도, 너도 뒤로 가. 뒤로 가기 어떻게 하죠? 뒤로. 오호. 이렇게 하면은 뒤로 갈 거 아니에요. 앞으로? 뒤로. 오, 됐네. 오, 이게 더, 더 편한데? 이게 더 편한데? 어, 네, 다녀오세요. 이게 더 편한데요? 옆으로? 이게 더 편해요. 이거보다는 구공삼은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옆으로 미는 거. 이거는 양옆이 같이 눌려요. 양옆이 같이 눌리는데 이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이 양옆 키 때문에 이게 없어도 돼요. 그냥 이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이것만 써도 이 앞뒤 키가 쓸모가 없을 것 같은데. 음.
전체적으로는 일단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요. 음, 네. 이거는 혹시 후기나 뭐 구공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제가 방송을 계속 키니깐요. 방송을 계속 하니까 방송에 들어오셔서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댓글 달아드릴게요. 다음에 봐요.